충격 반전 영자 광수, 열애 시작점에는 정숙이 있었다 마침표. 나는 솔로 20기 영자가 광수와 열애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밝혔다. 영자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커플 사진 올려달라는 말이 있어서 올려본다. 사실 저희가 사진을 잘 안 찍어서 많이 없긴 하다며 앞으로는 열심히 찍어서 자주 올려보겠다. 잘 어울린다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은 20기 광수와의 추억이 가득 담긴 것으로 영자는 사진 하나하나 비하인드 스토리를 덧붙였다. 먼저 한 전시회에서 찍은 사진에는 며칠 전 광수님이 간 미니어처 전시회는 사실 나랑 간 것이라고 설명했고 함께 저녁 먹으며 찍은 커플 사진을 공개했다. 본격적으로 열애를 시작한 당일 2차로 갔던 레스토랑에서는 11기 순자가 일하고 있었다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특히 정숙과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정숙 언니의 번개로 연락을 시작했다고 말했다. 그 외에도 영자는 함께 방탈출 데이트를 하면서 찍은 사진, 20기 역수가 찍어준 사진 등을 공개하며 달달한 분위기를 자랑했다.